자연스럽게 리듬 타는 법 좀 알려줘요. 흥은 나는데 삐걱삐걱 거려요. 쉬워요. 진짜 쉬워요. 바에서 커피숍에 있어. 우리가 음악이 좋은 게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끄덕끄덕 거리는 거야. 정면을 보지 말고 약간 45도 아래를 보는 거야. 앞으로 고개를 이렇게 밀어도 돼. 아니면 어깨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오른쪽 왼쪽 리듬을 타는 거야. 다른 거 안 해도 돼요. 어깨만 오른쪽 왼쪽 올렸다 내렸다 하면 돼요. 번갈아 가면서. 시선 중요하다 그랬죠. 45도 아래로 보면서. 이런 게 가장 어렵지만 가장 예뻐. 격하게 추는 것보다 이렇게 살짝씩만 여자 여자하게. 아래 보는 게 포인트네요. 있어 보여요. 그렇다니까? 춤출 때 정면 보지 마. 다 들통난다고. <laughs> 자신 없는 거 들통나고, 표정 관리 안 돼서 들통나고, 약간 시크하게 보여야 된단 말이에요. 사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눈도 개슴츠레 똑바로 뜨지 말고, 알코올을 안 마셨지만 마신 것처럼 이렇게 개슴츠레.
개슴츠레 이렇게.
그리고 웃지 마. 웃지 말고 그냥 이렇게 턱 기대고 그냥 그러다가 한 번씩 씩 웃어줘. 그래서 다시 그러면 옆 테이블을 그럴 거야. 저 여자 취했나 보다. 자기 춤에 심취한 거야. 대시시 웃어야 돼. 너무 무표정하게 있으면 남자들이 대시를 안 하잖아. 나 왜 이러는 거야? 만약에 이거 하고 싶어서 클럽에 갔는데 입구에서 막으면 그 어디 클럽에 저한테 얘기하세요. 근데 저도 몰라요. 저도 한번 보여주세요. 예쁘게랑 박력 있게. 시크도 보여달라고? 귀엽게 하는 것도 알려달라고? 완전 오늘 다 뽑아 먹겠다 <laughs> 이거네 지금. 자, 음악이 나온다. 그냥 이런 음악에도 그냥 이런 식으로. 이건 지금 시크하게야. 약간 졸린 것 같은 것처럼
졸린 거 같.
그러니까 눈을 풀어. 이제 앞뒤로 고개를, 아니면 이렇게 끄덕끄덕 턱을 이렇게 기대고 그냥 이렇게 뭔가 생각하는 듯한 머리를 살짝 이렇게 가려. 팁을 하나 주자면 어깨를 사용해. 어깨 이렇게 갖다 대. 얼굴을. 분위기가 있어. 자기 어깨에다 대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시크하게 하고, 예쁘게는 뭐냐면 한 번씩 웃어주라는 거야. 그게 예쁘게지 뭐. 손을 사용해야 돼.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끄덕끄덕 하면서. 이거 요청해서 지금 하는 거예요. 저 원래 이런 거 안 해요. 약간 미소를 머금고. 귀엽게는 귀엽게 어떻게 하지? 그냥 얼굴이 귀여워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애들이 지금 제자들이 보고 있는데 저 놀림 당할 것 같아. 귀엽게 막. <laughs> 자, 패스! 이거는 못하는 걸로. 박력 있게. 박력 있게는 뭐 갑자기 가니까 조심하세요.